이 사주를 해설합니다. 이 사람은 신미년에 무술월 정사일 정미시에 태어난 건명 어, 여성사주입니다. 건명 어, 목이 안 보입니다. 화가 세 개, 토가 네 개, 금이 하나 간단합니다. 어, 여기서 토가 많다는 거는 식상 자식성이 많아서 배우자가 문제가 된다. 어, 정사일주가 고란살이라서 배우자 풍파가 따른다. 애롭다. 에, 그리고 수라는 글자가 여기서 배우자인데 배우자가 안 보인다. 근데 지금 이제 운에서 경자 대운 십구 년 십 년짜리 운에서 살고 있는데, 아, 내년에 이제 바뀝니다. 그래서 이제 거기서는 배우자가 들어와서 이제 이성을 사귀어 봐도 잘 안 이루어졌다. 근데 이십구 대 대운, 내년에부터 기해년부터 이십구 대 대운인데 충미충, 충미충이 깨졌다. 아, 그래서 저기는 식신을, 어, 충이 되니까 건강이 문제가 된다. 아, 여자 생식기가 문제가 된다. 산부인과 계통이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건강을 살피어야 되고, 또 구설수나 관재수가 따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삼십구 대 대운에 임인대운에서 이제 남자가 들어오니까, 아, 거기서는 아, 이제 결혼도 하고 그럴 것 같는데, 내년에 기해대운이 해라는 것이 또 배우자 남자예요. 근데 또 사회충이 돼서 그 흉이 있다, 어, 관재수가 있다, 배우자가 이성이 있으면은 애인이 있으면 깨진다. 이렇게 봐서 운이 이렇게 불편하게 갑니다. 그래서 이 운, 이 대운도 안 좋고 사주도 안 좋고, 그래서 이 사람은 어, 토가 많은 관계로 어, 또 전부 다 말하는 직업이에요. 어, 술, 그래서 상관격인데, 에, 말을 잘한다. 삐순이 잘 삐진다. 솔직하다. 말을 잘 옮겨서 구설에 따른다. 말을 잘 옮깁니다. 너무 솔직해가지고 이제 그런 것도 문제예요. 에, 그래서 그런 것도 문제고, 자식이 많다. 나무 자식하고 섞일 수가 있다. 아이들을 좋아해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이 많다. 그 예술성이 뛰어나서 예술에 관심이 많고 소질이 있다. 아, 미술학원, 음악학원 뭐 이런 거 하면은 잘하는 것이고, 대표적인 케이스로 너무나 성격이 급해서 잘 삐집니다. 그 거짓이 없어요. 다 털어놓는 거예요, 속마음을. 이런 사람 사주 보기는 편해요. 와서 있는 대로 자기가 먼저 얘기를 다 하니까. 그래서 배우자 문제가 제일로 문제다, 이 사람은. 그 불행하게도 배우자 풍파가 따라서 첫 배우자 해로 못한다. 절대로 못한다. 잘못하면 남편이 죽습니다. 이거 너무나 수라는 글자가 보이지를 않고 어, 토가 심해서 이건 토가 일곱 개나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그 이제 물이 들어가면 흙으로 덮어버리는 겁니다, 물을. 그래서 배우자가 죽는다. 또 배우자가 또 공망까지 걸려서 참 흉이다. 이래저래 배우자가 뭐 없이 흉스럽습니다. 그래서 이십구 살부터 십 년짜리 운이 배우자가 있어도 깨지고 이혼한다. 그 다음에도 문제가 많이 되고, 그래서 이제 배우자를 만나려면은 삼십구 대운부터 배우자는 만나나 배우자 운이 나쁘다 보니까 가정궁이 풍파가 많다. 항상 외롭다. 항상 외로워서 내 마음은 허전하다. 공허하다. 사수로 원질이 있어서 남편이 미없다. 남편이 있어도 남편보다는 자식을 더 사랑하고 귀여워하는 그런 사주. 헤어지고 자식하고 사는 사주. 이 사람은 두 번, 세 번 연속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개연성이 매우 높은 사주입니다. 예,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잘 노력해서 살아갔으면 합니다.